저는 지금 덴버 공항에서 경유를 하고 있고요. 덴버 공항은 처음인데 엄청 깨끗하고 쾌적하고 좀 현대적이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그러네요. 좋으네요. 널찍널찍하니. 간단하게 요기하고 조금 있다가 홍콩 반점 가서 고추짜장면이랑 비프 짬뽕이랑 깐풍기 to go 해올 거예요. 벨뷰 오면 가장 먼저 먹고 싶었던 게 짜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to go로 갖고 왔어요. 이건 일반 짬뽕, 이건 깐풍기, 그리고 얘는 고추짜장면 곱빼기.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여기에는 한국 디저트를 되게 다양하게 많이 팔더라고요. 빙수랑 뭐 이것저것 팔길래 그거 먹으러 왔어요. 진짜 예쁘다. 맛있겠다.
톤이 이게 맞추는 건가?
오, 그런 거 같아.
음료에 따라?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
와, 맛있겠다. H마트에서 사온 회랑 도시락. 이거는 해물덮밥이었고요. 그다음에 얘는 스키야키 덮밥이었어요. 무생채도 사왔고 그다음에 이제 편마늘도 준비했어요. 무생채는 살짝 조금 텁텁한 맛이 있어가지고 제가 식초랑 참기름이랑 알룰로스 넣어가지고 완전 재탄생시켰어요.
생체 실험을 했지.
절대 아니고 맛있겠다.
벌써?
이거 되게 맛있다. 이 집 잘하네.
이 집 맛있네.
진짜 맛있다. 진하다. 와, 너무 맛있겠다.
볼게요.
맛있겠다. 일단 냄새가 미쳤는데? 시애틀 구경 왔어요. 여기 자라도 구경하고 이것저것 상점 좀 구경하려고요. 저는 자라 구경 쌈박하게 하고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금방 나왔어요. 그리고 그 앞에 세포라가 있어서 구경 또 쌈박하게 해준 다음에 파운데이션 샘플들을 좀 받아왔어요. 세포라가 좋은 게 최대 3개까지 파운데이션 샘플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샘플 3개 받아봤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걸어서 한 13분밖에 안 걸리길래 한번 후딱 가보려고요.
지난번 시애틀에 왔을 때 갔던 저 부두 도넛도 또 보이네요. 되게 특색 있고 맛있는 도넛 많이 팔아요. 되게 그리고 딱 시강이죠. 완전 저기 멀리서부터 분홍분홍 핑크핑크 해가지고. 저의 특징 및 습관 중 하나가 뭐냐면 엄청 길치인데도 불구하고 자신감만 넘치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그냥 대충 지도 보고서 아, 여기로 가가지고 여기로 가면 되겠지 하고 그냥 막 하다가 아무리 봐도 스타벅스 리저브 매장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완전 딴 길로 가고 있었어, 혼자서. 너무 자신감만 넘쳐가지고 앞으로 직진만 하다 보니까 여기로 가면 이제 바로 나올 거예요. 지금은 이제 확실해요. <laughs> 방금 제가 지도를 봤거든요. 돌아 돌아서 스벅 리저브 매장 도착. 여기입니다. 여기 매장도 엄청 크고 예쁘게 잘 돼 있어요. 저는 음료 맛있게 먹고 여기 근처에 빈티지 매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와봤어요. 여긴가? 여긴가? 아닌가? 옆인가? 아, 저긴가 보다. 오, 힙하다. 여기에요. 오늘 구경 다 끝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갈 때도 버스 타고 갈 거예요. 와, 참기름 냄새 엄청 고소하다.
그러니까.
맛있겠다. 쫄면 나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빵을 이만큼을 샀는데 43불밖에 안 나왔다는 게 진짜 놀라운 거야. 대박이야. 첫 번째 빵, 이거 갈릭 치즈? 이거부터 먼저 먹어보자.
오. 어. 미니 연세 우유빵이네.
먹어보자.
음.
저 다 나은 기념으로 남편이 치킨 사줬어요. 지금 9시 넘었는데 야식처럼 치킨 먹으려고요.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일단 하나는 snowing 치즈 이거로 한 마리 했고, 하나는 양념이랑 소이 갈릭으로 반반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약을 먹고 있기 때문에 캐나다 드라이로. 우와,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요. Thank you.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우베 바스크 치즈 케이크고, 이거는 로투스 비스코프 아인슈페너고, 얘는 호지차 black sesame 아인슈페너 핫으로. 오, 너무 예쁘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갬터, 갬터. 갬터, 갬터. 이제 해도 다 떴고 지금 boarding 중이라서 저도 지금 boarding 준비 중이에요. 다음 그룹이 이제 제가 속한 그룹이어가지고 이제 곧 boarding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생각하지 않은 비주얼이야. 맛있겠다. 앞에 게 다이너마이트 롤이라고 하셨나? 뭔지 모르겠지. <laughs> 뭔지 몰라. 뭔지 몰라.
그러니까 오마카세 먹는 거 같아. <laughs> 나올 때마다 서프라이즈.
진짜. 진짜. 이건 뭘까? 이러면서 먹는. 맛있겠다, 얘도. 저는 오늘 코스트코에 바퀴를 갈러 왔어요. 차 산지 지금 이제 딱 만 3년 됐거든요? 그랬더니 바퀴가 엄청 많이 마모됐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BMW에 뭐 하러 갔었는데 거기서 타이어 바꿀 때 됐다고 하더라고요. BMW에서 갈면 앞바퀴 두 개만 가는데 950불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코스트코 가격 알아보니까 바퀴 4개에 1600불에 갈길래 여기 코스트코로 왔습니다. 11시 15분으로 예약을 해뒀는데 지금 조금 일찍 왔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쭤보려고요. 좀 일찍 오긴 했는데 혹시 바로 설치 가능한지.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뭐 기다려야죠 뭐. 여기가 이제 타이어 파는 곳이고 설치도 해주시는 곳이에요. 저는 온라인으로 타이어를 샀기 때문에 그냥 바로 들어와서 설치만 기다리면 됩니다. 되게 절차가 간단했어요. 일단 먼저 영수증을 받았고 간단한 설명을 듣고 이거를 제 차 위에 올려두면 된대요. <laughs> 엄청 귀엽죠, 뭔가. 이게 아마 약간 표식 같은 건가 봐요. 일단 장 보기 전에 먼저 간단하게 요기를 하려고 핫도그를 샀어요. 사실 저는 코스트코 오면 원래 항상 피자를 많이 사 먹었는데 요새는 핫도그 더 많이 땡기더라고요. 저는 장 잘 보고 왔고요. 타이어도 다 잘 설치가 됐네요. 보니까 4개 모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장소 중 하나인데 여길 제가 혼자 운전해서 왔어요. 마지막으로 온 게 아마 작년에 남편이랑 같이 왔었던 것 같은데 와, 1년 만에 오는 것 같네요. Buc-ee's의 마스코트 엄청 귀엽죠?
가게가 온통 Buc-ee's 천지예요. 그리고 사실 오늘 저는 이거를 사러 왔는데 <gasps> 있네요. 진짜 대박. 이게 있을지 없을지 사실 모르고 왠지 팔 것 같아서 그냥 왔거든요. <gasps> 너무 좋다. 이거 사러 왔는데 너무 잘 됐다. 저는 Buc-ee's에서 쇼핑 다 마치고 나왔고요. 완전 많이 샀어요. 완전 대대적인 쇼핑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이 살 줄은 몰랐는데 막 이것저것 담다 보니까 많이 나왔어요. 남편한테 줄 선물도 사고 또 이제 동네에서 친하게 지내는 언니 오빠한테 줄 선물도 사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115불이 나왔네요. 이제 얼른 집에 가야겠어요. 지금 음식들이 좀 따뜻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이제 집에 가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 사온 걸 간단하게 보여드리자면 일단 먼저 계란 24개짜리 한 판 사왔고, 오늘은 제가 의식적으로 좀 과일을 사오자 해서 딸기랑 블루베리를 사왔습니다. 그리고 얘는 쌀국수 퍼예요. 이것도 제가 몇 번 사 먹었던 제품인데 되게 맛있어요. 막 엄청 동남아스럽지는 않은데 적당하게 쌀국수 맛이 아주 맛있게 나고 괜찮아요 이거. 또 제가 코스트코 와인 엄청 좋아하잖아요. 하정우님도 이거 커클랜드 와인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종류별로 하나씩 사왔어요. 둘 다 먹어봤던 건데 맛있어가지고 또 이번에도 사왔어요. 그리고 또 코스트코 크루아상 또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 코스트코 크루아상이 크기도 크고 buttery하고 되게 맛있어요. 저는 이 크레스트에서 나온 요 맛이 제일 좋더라고요. 너무 세지도 않고 개운하고. 그래서 이것도 진짜 지금까지 10번 넘게? 10번이 뭐야, 한 20번 넘게 샀을 거예요. 이거는 왜 사왔냐? 제가 최근에 피칸 스콘을 구웠는데 진짜 역대급으로 맛있었거든요. 이거 남편도 먹어보고 와 이거 피칸 스콘 진짜 역대급이라고 대박이라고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그 피칸 스콘을 만들 때 이제 먼저 피칸을 굽고 그 다음에 또 메이플 시럽에다 졸이고 이런 되게 약간 좀 공정이 좀 약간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어요. 설탕 코팅이 되어 있는 피칸이니까 나의 수고로움을 덜어주지 않을까 해서 사봤어요. 맛이 똑같을진 모르겠는데 한번 뭐 실험해 보는 거죠. 뭐 이 과일 사면서 그릭 요거트가 생각나서 이것도 사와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코스트코에서 이렇게 사왔어요. 아, 그리고 플러스 물도 사왔어요. 물. 그러면 이렇게 장보기 끝! 짜잔!
이 아이들이 제가 Buc-ee's에서 사온 아이들인데 제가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먼저 토트백을 하나 샀어요. 얘가 이 앞 뒤도 너무 귀엽지만 요 옆면에 디자인이 깨알같이 너무 귀여워서 이거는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1.99달러밖에 안 했기 때문에 얘는 이건 사야 돼요. 보냉백이자 보온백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딱 사이즈도 너무 적당하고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보온도 되고 보냉도 돼서 샀어요. 이거 들고 피크닉 가면 딱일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뭐 살려고 산 거는 아니에요. 근데 마지막에 계산하는데 계산대 바로 옆에 있길래 충동적으로 넣었어요. 이거는 뭐 이렇게 선물해주기도 좋고 아니면 차나 가방에 두고서 하나씩 꺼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샀고, 차 방향제예요. 얘는 scent가 한 종류밖에 없더라고요. 바닐라 scent. 근데 사실 향은 상관없어요. 왜냐면 그냥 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산 거기 때문에. 이거 크록스에다가 꽂을 참이에요. 제가 사실 이거 사러 간 거거든요. 오늘 Buc-ee's를. 아마존에서 파는 걸 봤는데 가격이 엄청 비싸더라고요. 왠지 Buc-ee's에 가면 더 훨씬 저렴하게 팔 것이다 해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진짜 그랬어요. 3.99밖에 안 했어요. 왜냐면 아마존에서 요 똑같은 세트를 3개 묶음으로 22.99에 팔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완전 득템했죠. 얘는 이게 스티커 팩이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디자인이지만 크기가 달라요. 그래서 요모조모 잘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한 팩 사오고, 요거는 크기가 되게 커요. 그래서 요거는 하나는 남편 주고 하나는 제가 붙이려고 스티커, 그러니까 또 커다란 스티커도 하나 사왔고, 요거는 이제 차에다 둘 car coaster예요. 그 자동차 안에 음료 두는 곳 보면은 그 밑에 바닥에 이렇게 두는 거거든요. 사실 그냥 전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이거는 정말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너무 귀여워. 여기 Buc-ee's가 또 샌드위치들이 엄청 유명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brisket 샌드위치가 먹고 싶어서 요 sliced brisket 샌드위치로 사왔어요. 이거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남편용 선물. 남편이 티셔츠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남편도 Buc-ee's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남편 입으라고 요렇게 티셔츠도 샀어요. 그리고 저를 위한 또 모자를 샀어요. 이거 제가 빨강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이 색도 있었는데 다 써봤거든요. 근데 이 색이 가장 잘 어울리더라고요. Brisket 샌드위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되게 맛있어요, 이거. 지금 배고파서 일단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이 맛이 진짜 맛있어요. Brisket 조각도 엄청 크고 두껍고. 친한 언니 오빠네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어요. 이거 뭐 배달해줄 게 있어가지고 <laughs> 보면은 여기 이렇게 좀 요모조모 챙겨왔거든요. 이거 몰래 언니 오빠네 집 문에다 걸어두고 오려고요.
간단하게 장 보러 알디 왔어요. 오늘 고기랑 채소랑 뭐 이것저것 좀 사려고요. 알디에서 사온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먼저 샌드위치에다 넣어 먹을 sliced 치즈 사왔고요. 모짜렐라 맛으로. 그리고 파를 한 단 사왔어요. 그 옆에 있는 거는 이거는 핸드 솝이에요. 그래서 요 향이 가장 좋길래 요걸로 사왔고, 그다음에 아보카도 하나랑 두부를 잔뜩 사왔는데요. 이거는 제가 콩국수 해 먹으려고 사왔어요. 제가 콩국수 레시피 중에 두부, 우유, 땅콩버터 넣고 만드는 콩국수 레시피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엄청 맛있어요. 근데 이제 여름이 이제 되어가고 있으니까 슬슬 콩국수 생각나가지고 두부를 잔뜩 사왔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arugula 사왔고, 그리고 이제 고기를 사왔는데 먼저 이 돼지고기는 제가 요즘 약간 간장 베이스의 돼지갈비 같은 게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사왔어요. 물론 얘는 이제 그 갈비 부위는 아니지만, 근데 얘를 이렇게 얇게 잘라가지고 약간 그 간장 베이스 양념에다가 재놓고 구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제육으로 먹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소고기예요. 얘는 그냥 구워도 먹고, 그리고 청국장찌개 끓일 때 또 넣으려고 소고기 사왔고, 그다음에 식초는 얘는 그냥 오로지 세척용으로 샀어요. 뭐 과일이든 채소든 씻을 때 이 식초를 희석한 물에 좀 담가놨다가 씻으면 소독도 이제 되고 뭐 좋다고 해가지고 요거 식초는 세척용으로 사왔고, 제가 만약에 제육을 만들거나 아니면은 뭐 간장 돼지갈비 이런 거 만들면 또 이제 쌈 싸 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래서 상추쌈도 사왔고, 그리고 양파 이렇게 사왔습니다. 오늘의 장보기 끝! 여기 아파트에서 Easter Day라고 이렇게 입주민들한테 귀여운 바구니를 하나씩 선물해줬어요. 한번 집에 가가지고 이거 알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먼저 핸드크림이랑 립밤이랑 등 긁는 거 있었고요. 샤워 steamer도 있었어요. 그리고 요 알들 안에는 다양한 종류의 간식들이 요모조모 들어있었어요. 너무 귀엽죠? 이 아파트가 이런 거를 되게 자주 해주거든요. 무슨 날이다 하면은 간식 주고 요모조모 선물 주고 막 그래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아주 재밌는 선물이었어요. 저 지금 도어대시에서 시킨 게 왔다 그래가지고, 오, 잘 왔다.
짠.
이거 스벅에서 새로 나온 음료인데 무슨 체리 차이 라떼랑 하나는 블랙베리 sage refresher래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 오전 수업을 다 마무리했습니다. 애들도 final 다 보고 갔고요. 저도 남아서 채점까지 다 완료했어요. 근데 그냥 오피스로 돌아가기 좀 아쉬워서 이렇게 이 강의실을 <laughs> 담아보고 있는 거예요. 맛있겠다. 이거 진짜 찐 남부 음식인데 이거.
진짜. 진짜.
우리 이거 한 3년 만에 거의 먹는 것 같은데? 한국인의 후식은 볶음밥이 맞아.
맞아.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내 박스가 찬데 얘는? 약간
아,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건가?
상자 자체도 그렇고 뭔가.
이거는 여기 local 타코집에서 산 엔칠라다, 치킨 엔칠라다랑 이거는 beef 타코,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뭐 산초라 그랬나? 뭐 그건데 약간 브리또의 soft 버전이래요. 부드러운 브리또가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거는 타코벨에서 시킨 거고 브리또 하나 들어있고 crunch wrap 하나 들어있고 타코 들어있고 그다음에 이거는 시나몬 트위스트. 타코벨의 유명한 음료인 바하 블라스트예요. 처음 먹어보는데 맛있어요. 좀 특이하고. 칩스도 주네. 좋네. 얘가 이제 Supreme Crunch Wrap. 안에 간 쇠고기랑 토마토 sour cream, 치즈 이렇게 간단하게 넣은 거예요. 맛있어요.
또 먹으려면 요거 나는 보통 요게 제일 편하더라고 이게. 아, 유튜브.
저렇게 다 가구를 빼고 있구나. 기숙사에 직접 가구를 들고 오는 줄은 몰랐네.
그러게.
신기하다. 맛있네, 이제. 이거 괜찮다.
It's a symbol of accomplishment, it's a symbol of transition. And Ellington Elizabeth Wesson, summa cum laude.
저희는 지금 다음 비행기 탈 게이트로 가고 있어요.